네, 안녕하세요. 라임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모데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진짜 간단해요. 여기 이 천점만 있으면 되고요. 천사점도 그리고 천사점도 있으면 되고 목공풀이 있으면 돼요. 잠시만요. 네, 이 목공풀이 필요하고요. 네, 얘랑 여기 섞을 옷, 그리고 섞을 것이 필요한데 섞을 것에 마땅치 않게 제가 없어요. 그래서 어, 섞을 것에 마땅치 않게 없어요. 아, 진짜 뭘로 섞지?
그걸로 섞어.
뭐?
나무.
얘?
응.
얘도? 네, 일단은 이걸로 섞으라네요. 네, 이걸로 섞어보겠습니다.
카메라 감독.
네, 제가 아는 언니. <gasps> 카메라 감독.
캄, 카메라 감독 아는 언니.
음, 음.
절대로 닉네임이 아는 언니가 아닙니다. 그냥 얘가 지, 정말로 아는 언니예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제가 다행히 이걸로 교체를 했어요. 엄마한테 구해가지고. 네, 저 나왔나요? 안 나왔죠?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일단 풀점이랑 천점을 섞은 게 모데나니까 저도 지금 처음 만들어봐요. 근데 모데나가 되게 부드럽대요. 그래가지고 해볼게요. 네, 여기에다가 목공풀을 이 정도? 일단 짜줘볼게요. 풀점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어, 이게 조금 느낌이 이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섞고 또 섞고 이렇게. 네, 풀점도 살 수 있어요. 네, 있어요. 살 수. 근데 제가 토핑 같은 것도 겨우겨우 샀는데 제가 풀점 같은 걸 살 수 있겠어요?
조금 더 넣을게요. 뻑뻑, 뻑뻑하면 물을 넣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 물을 넣으면 안 좋아요. 그래서 목공풀을 계속 넣어주세요. 그러면 오히려 더 나아요. 저도 목공풀을 넣으면 계속 뻑뻑해질 줄 알았는데 나아지더라고요. 지금 제가 모데나 만드는 걸 어디서 본 건 아니고 그냥 풀점이랑 점점 섞으면 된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기에다가 진짜 될까요? 모데나가? 네, 점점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머. 네, 얘에서 얘를 이렇게 섞어야 되나? 저도 잘 몰라가지고요. 저절로 저쪽으로 갔네요. 저를 비켜서. 제가 지금 풀점을 제대로 아! 만졌다. 네, 최대한 안 만지려고 했지만 만져버렸네요. 음, 풀점이 너무 많은가? 왜 이렇게 얘가 끈적거리지? 잠시만요. 얘가 굳고 나서 하는 건 아닐 텐데. 끈적거리는 풀점 같은 건데 끈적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네, 천점을 조금 더 넣어봤어요. 네. 역시 이것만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풀점을 이 정도 남겨둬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 풀점으로 쓸 것도 있기 때문에. 오! 뭔가 점점 끈적거리는 게 없어지고 있어요. 몇 번 만지니까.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와, 짱! 이게 모데나구나. 달라요?
어, 느낌 완전 좋아.
그치?
주물락, 주물락. 와, 이거 진짜 느낌 좋다.
그치? 지금은 더 좋아.
이따가 언니가 특집 찍다 말고, 마, 만 거 찍자.
그래.
너무 싫어.
그거 삭제했어?
그거 있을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안 삭제했어.
끝이야, 이거?
네.
끝이래요.
<laughs> 그냥 만지고 있던 거예요. 근데 이거 처음엔 되게 뭐라고 해야지, 진짜 일반 풀좀처럼 되게 끈적거리는데 저도 그래서 망했나 싶었는데 얘 모데나 확실하진 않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와, 모데나 짱.
엄마 나갔다 올게.
네. <laughs> 죄송합니다. 엄마가 어디 나가야 되셔서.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우와, 짱이다. 네, 그럼 지금까지 라임초코의 모데나 만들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는 언니 감독이에요.